안녕하세요. 궁것질 박호성 멘토입니다. 이천십이 년 구월 모의평가 외국어 영역 이십칠 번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. 이십칠 번 문제는 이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말을 찾아서 놓는 그런 문장이었죠. 그런 문제였죠. 이 빈칸에는 한 문장이 들어가게 되는데요. 여기 어떤 말이 들어가야 될지는 이게 앞부분이니까 이 뒷부분을 잘 이해한다면 알 수가 있겠죠. 자, 처음부터 한번 같이 해석을 해볼게요. Cost estimates, 뭐 가격, 예측된 가격은 follow from time estimates, 그 시간 예상 양 시간 예상에 이제 따라오는데요. Simply by multi, multiplying the hours required. 그 예, 요구되는 시간을 곱하는 거죠. By the require, required labor rates. 그 노동 임금으로 곱하는 거죠. 예상되는 작업 시간을 그 작업 임금으로 곱하면은 예상되는 가격이 나온다라는 거죠. 그렇죠? 당연한 거죠. 가격은 뭐 시간 곱하기 시급이 되는 거겠죠. 근데 beware, beware of, 뭐뭐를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어, 예를 들어서 one major company, 한 큰 회사가 has a policy that required the following person, personnel in order to remove an electro, electro, electric motor. 어, 한 회사가 그 전기 모터를 치우기 위해서 그 다음과 같은 인부들이 필요로 했어요. 어, tinsmith, 그러니까 뭐 대장장이겠죠. 대장장이 to remove the cover, 그 껍질을 벗길, 그러니까 그 모터의 커버를 없앨 수 있는 대장장이가 필요했고요. An electrician, electrician 전기 기술자요. Disconnect the electrical supply, 그 전기랑 관련된 물품을 제거, 연결 해제할 수 있는 전기 기술자요. 그 다음에 millwright, 그 물론 목수, 목수인데요. To unbolt the mount, 그 산, 그 언덕을 뭐 언덕의 빗장을 풀 수 있는 그런 대장, 그런 목수가 필요했고요. And one or more laborers, 뭐 한 명 혹은 그 이상의 노동자들이 필요한 거죠. To remove the motor from its mount. 어, 이 모터를 위에서부터 가지고 내려올, 치울 그런 한 명 이상의 노동자가 필요한 거죠. 자, 그래서 tinsmith랑 전기기술자, 목수, 그 다음에 그게 끝나면은 그걸 직접 나를 노동자까지 필요한 거예요.
That situation, 어, 이 상황은요, is fraught with inefficiency. 아주 비효율적으로 가득 차 있어요. And high labor costs. 아주 높은 노동 비용이 비용으로 꽉 차 있는 거죠. Since all four trades, 그 네 명의 거래한 사람들이요, must be scheduled together. 같이 스케줄을 짜야 함에도 불구하고 부, 하지만요, 부, 짜야 하지만요, with at least three people, 어, 적어도 세 명의 사람들은요, watching, 봐야만 하는 거죠. While the fourth is working, is at working. 그 네 번째 사람이 일하는 거를 그 세 명의 사람들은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렇죠? 다 같이 일을 하기 때문에요. 동시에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얘가 뭘 한 다음에 얘가 또 뭘 하고 그래야지 얘가 또 뭘 하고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한 명이 일하는 동안 세 명은 그걸 지켜보고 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일이 분업돼 있으니까요. The cost will be at least four times. 적어도 그 비용이 네 배는 될 거예요. What it could be. 이게 원래 돼야 하는 가격이 한 네 배는 될 거예요. And is often greater. 종종 더 많아질 수도 있고요. If one of the trades, 어, 한 명, 그 거래자 중 한 명이 does not show up on time. 제 시간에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이상도 훨씬 나올 수가 있겠죠. 자, 작업에 소요되는 비용은 그 작업에 필요한 시간이랑 그 시간, 그 작업에 필요한 시간이랑 거기에다가 십을 곱해서 구하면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 경우는 네 명이 같이 일을 할 때 네 명이 동시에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비효율적이 된다. 한 명이 일하면은 나머지 세 명은 그 한 명을 지켜볼 수밖에 없다. 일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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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좀 더 비효율적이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뭘 조심해야 될지 보기를 한번 같이 해석을 해볼게요. Ineffici-, inefficiency caused by poor working condition. 어, 안 좋은 작업 환경으로 인한 비효율성인데요. 안 좋은 작업 환경, 작업 환경에 대한 얘기가 없었죠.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은 답이 안 되는 거고요. Difficult in financing high labor costs in business. 사업에 있어서 비싼 노동력에 대한 금전적인 문제인데요. 지금 이것도 비싸다라고는 했지만 그 비싼 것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요. 문제가 발생해서 비싼 가격을 야기가 된 거죠. 그러니까 비싼 가격 때문에 겪는 어려움에 대해서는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. Difference in labor skill when working in group. 어, 같이 일할 때 그 작업 능력의 차이인데요. 같이 일할 때 작업 능력의 차이는 아니죠. 지금 그룹으로 같이 일을 할 때 작업의 능력의 차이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같이 분업을 했을 때 같이 협동을 해서 하는 일이 있는 경우에는 누가 끝나고 누가 끝나고 이건 이제 그룹으로 일한다고 할 수가 없겠죠.
그냥 협동해서 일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작업 능력이 달라서가 아니라 작업하는 것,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작업하는 것 자체가 다르기 때문이지 능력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. 역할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. Coordination problem, 그 협력하는 문제요. Where multiple crafts are involved. 어, 다수의 작업들이 관련되어 있을 때 협력하는 문제를 조심해야 된다라는 건데요. 이게 그 뒤에서 계속해서 말하는 거였죠. 네 명의 네 명이 일을 하는데 그렇게 된다면은 그 작업량이 작업이 되게 다수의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세 명이 작업을 할 때 한 명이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비효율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사 번이 맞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Mismatch, 그 부조화죠. Between personnel and equipment in production. 그 제품에 있어서 그 장비와 그 작업 인력 사이에 부조화, 이런 내용은 없었죠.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다라고 할 수가 있었고요. 궁금하거나 이해되지 않는 내용이 있었다면 궁것질에 질문해 주세요.